방금 솔라코인에 이어서 오늘 또 오아시스가 유의 종목 지정됐다고 합니다. 에, 이거 오아시스 코인은 업비트에 이제 비티씨 마켓에 있죠. 오아시스. 이거 이제 빗썸에도 있고 업비트에도 있는 건데, 아, 나 오아시스 코인 나 가지고 있는데, 아. <laughs> 아, 하필 이걸 또 오늘 유의 지정을 먹네. 어, 이거는 뭐 거의 상폐 된다고 보면 돼요. 안 봐도 비디오야. 뭐 업비트에서 공지 냈네요. 이거 뭐 솔라랑 같이 내야지 뭐. 미진한 부분이 다수 존재하고 이용자 피해를 발생시킬 가능성이 있다는 점. 가상자산 관련 중요 사항에 대한 공시 여부 및 정도. 그냥 버리겠다는 거죠 뭐. 이월 십일. 이건 상폐빔도 안 나올 듯? 그나마 빗썸에서 잘하면은 빗썸에서는 오아시스 상폐빔이 나올 수도 있겠다. 업비트는 비티씨 마켓이 있어가지고 업비트에서는 의미가 없고, 어, 이거는 이제 잘하면 빗썸에서 좀 뻥튀기 좀 해줄 수 있을 것 같네요. 야, 그래도 다행인 거는 제가 이거 지금 이백이십만 원만 넣어놨잖아요. 지금 마이너스 오십일 퍼센트거든요. 백십만 원 손해보고 있는데, 제가 원래 이 오아시스 코인에 얼마를 넣었냐면 천만 원 넣었어요. 그냥 천만 원 날릴 뻔한 거죠. 뭔가 약간 처음에 천 넣었다가 아 이거 너무 계속 떨어져 가지고 계속 중간중간에 이백, 삼백씩 계속 팔았다가 이제 나중에 이백만 원만 남겨놓은 거거든요. 근데 이제 오늘 일월 이십육일부로 지금 업비트 빗썸에서 유의지정을 찍어서 거의 뭐 상폐 된다고 보면 돼요. 그나마 다행이죠. 뭐 천만 원 그대로 들고 있었으면은 이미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라서 오백만 원 까먹었다. 지금이라도 이거, 이거 팔아서 백만 원이라도 건져야겠네요.